설거지 고생했어. 누구야? 어떤 년이야?
나 어떤 년이 아니고 이 리플이지.
나스닥 입성 위해 버렸던 리플 XRP 베이스캠프 1 입성. 코인베이스의 일본 법인이 JVCA의 2종 회원으로 가입, 심사를 거쳐 1년 3개월 만에 1종 회원으로 승격되면서
당연히.
신문
일본 암호자산 시장에서 코인베이스라는 이름으로 영업을 할 수 있게 된 것.
이
자식이 눈앞에 대고.
23일 JVCA, 일본 금융청 등에 따르면 코인베이스와 함께 1종 라이센스를 획득한 도쿄 해시와 가이아까지 일본 암호자산 거래소는 1종 32곳과 2종 4곳, 화이트리스트 코인 34개로 움직일 수 있게 된다.
콩 뽑으면 아 뽑아?
특이한 점이 있다면 JVCA 2종 회원 가입 두 달 전에 벌어진 일명 리플 사태다.
응. 뽑는 것도 되게 따로. <clears throat>
나스닥 입성을 준비하고 있었던 코인베이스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Securities and Exchange Commission의 리플랩스 리플 라브즈 기소를 두고 올해 1월 19일 리플의 거래 서비스를 종료한 전력이 있다.
아침에 나는 보통 견과류와 과일을
하지만 불과 1년 6개월 만에 코인베이스가 일본 암호자산 시장 입성이 확정됐지만 취급하는 프로젝트 목록에 리플은 없다.
아침에 나는 보통 과일과
코인베이스는 일본 암호자산 거래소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스텔라, 라이트코인 등 총 5종의 암호자산으로 영업을 앞두고 있다.
나는 보통 견과류나 과일을 먹습니다.
Peanut and yogurt.